예, 본부장님, 대다수 경호관들이 대통령 한 사람 잘못 만나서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저는 다수 경호관들의 충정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불상사 없이 일이 진행되었던 것은 경호관들의 합리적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경호처 내 대다수 경호관들은 체포영장 집행 과정에서 물리력을 동원해서 막아서는 안 된다라는 입장을 가지고 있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본부장님 맞습니까?
네, 제가 그쪽 임무에 전혀 관여를 안 하고 있어서.
좋습니다. 박종준 전 경호처장이 국수본 출석 당시에 윤석열 씨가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출석을 사실상 막았다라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알고 계십니까?
그 사항은 자세히 알지 못합니다.
좋습니다. 13일 날 저녁에 윤갑근 변호사가 경호관 70명을 모아서 한남동 관저에서 일장 연설을 했습니다. 법적 권한도 없는 사실상의 불법 지시라고 생각합니다. 본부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기관 대표가 아니라서 제가 말씀드릴
본부장님 당당하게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제가 대표 자격이
좋습니다. 그러면 본부장이 알만한 걸 제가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본부장님 경호처에서 계속 근무하셨죠? 그죠?
네, 28년
좋습니다. 그동안의 수많은 경호처의 일부 지도부의 과도한 일탈 행위에 대해서 제보가 많이 왔습니다. 이게 진짜냐 하는 의구심이 들 정도의 사안도 많았습니다. 그중에 하나만 제가 확인을 하겠습니다. 2023년 12월 18일 경호처 창립기념일 맞죠?
12월 17일.
예. 2023년 12월 18일 어간에 경호처 창립 기념일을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 생일과 비슷하다라고 해서 생일 파티로 둔갑시켰다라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경호 관련 유관기관을 모두 동원해서 소위 윤석열 삼행시 선발대회, 생일 축하 노가바, 경호처 합창 등이 있었고 해당 동영상도 있다고 본인 의원 확인했습니다. 맞습니까? 아닙니까? 장소까지 설명해 줘야 알겠습니까?
창설 기념일 행사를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 자리에서 대통령 생일잔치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윤석열 삼행시 선발대회 생일 축하 노가바.
세부적인 사항은 제가 기억이 하기가
아니, 본부장님, 29년 동안 몸담았던 경호처에 대해서 자신 있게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해당 영상도 지금 경호처가 소유하고 있다고 확인했습니다. 제보를 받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일부 경호처의 과잉 충성자, 권력에 줄을 대려고 하는 자들에 의해서 경호처가 이렇게 망가져서 되겠습니까? 선량한 경호관들이 피해를 입는 겁니다. 들어가 주시고요. 소방청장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주십시오.
네, 구로을의 윤건영입니다. 총리님께 여쭙겠습니다. 참 이런 상황이 안타깝습니다. 네, 오늘 많은 의원님이 국무회의 계엄의 조건에 대해서 여쭙는데요. 총리께서는 현안 질의에서 국무회의라고 볼 수 없다고 답변하셨습니다. 맞으시죠?
네, 그렇습니다.
뒤에 앉아 계신 행안부 권한대행님, 앉은 자리에서 답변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상임위에서 국무회의로 볼 수 없다고 답변하셨습니다. 맞습니까? 예, 그런데 대통령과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 그리고 대통령 비서실은 국무회의라고 지금도 주장하고 있습니다. PPT를 한번 봐주시면요. 아직도 행안부 홈페이지에는 52회 국무회의라고 나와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다른 생각과 의도가 없다면 이런 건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총리님 어떻습니까?
네, 제가 국무회의 그 자체를 관장을 하고 있는 부서는 아니기 때문에 뭐라고
예. 좋습니다. 행안부 장관 권한대행님, 이런 거 바로 조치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제52회 국무회의가 버젓이 행안부 홈페이지에 남아있으면 되겠습니까?
내용은 없는 상태.
네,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리께 여쭙겠습니다. 오늘 피의자 윤석열 씨가 체포영장 집행 당하기 전에 메시지를 냈습니다. 주요 내용을 제가 말씀드리면 이 나라의 법이 모두 무너졌다. 불법에 불법에 불법이 자행되고 있고 무효인 영장에 의해서 강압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한마디로 말해서 체포영장이 불법이고 무효라는 겁니다. 총리님 생각 어떻습니까?
저는 모든 국민은 헌법과 법률에 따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대통령님께서도 자신의 결정에 대해서 법적, 정치적 책임을 지겠다고 말씀하신 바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피의자 윤석열 씨도 자신의 말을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래야 오늘 같은 불상사가 안 생기는 겁니다. 시간 멈춰주시고 이진아 본부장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본부장님, 대다수 경호관들이 대통령 한 사람 잘못 만나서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저는 다수 경호관들의 충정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불상사 없이 일이 진행되었던 것은 경호관들의 합리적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경호처 내 대다수 경호관들은 체포영장 집행 과정에서 물리력을 동원해서 막아서는 안 된다라는 입장을 가지고 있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본부장님 맞습니까?
네, 제가 그쪽 임무에 전혀 관여를 안 하고 있어서
좋습니다. 박종준 전 경호처장이 국수본 출석 당시에 윤석열 씨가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출석을 사실상 막았다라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알고 계십니까?
그 사항은 자세히 알지 못합니다.
좋습니다. 13일 날 저녁에 윤갑근 변호사가 경호관 70명을 모아서 한남동 관저에서 일장 연설을 했습니다. 법적 권한도 없는 사실상의 불법 지시라고 생각합니다. 본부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기관 대표가 아니라서 제가 말씀드릴
본부장님 당당하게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제가 대표 자격이 아니.
좋습니다. 그러면 본부장이 알만한 걸 제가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본부장님 경호처에서 계속 근무하셨죠? 그죠?
네, 28년
좋습니다. 그동안의 수많은 경호처의 일부 지도부의 과도한 일탈 행위에 대해서 제보가 많이 왔습니다. 이게 진짜냐 하는 의구심이 들 정도의 사안도 많았습니다. 그중에 하나만 제가 확인을 하겠습니다. 2023년 12월 18일 경호처 창립기념일 맞죠?
12월 17일
예. 2023년 12월 18일 어간에 경호처 창립 기념일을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 생일과 비슷하다라고 해서 생일 파티로 둔갑시켰다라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경호 관련 유관기관을 모두 동원해서 소위 윤석열 삼행시 선발대회, 생일 축하 노가바, 경호처 합창 등이 있었고 해당 동영상도 있다고 본인 의원 확인했습니다. 맞습니까? 아닙니까? 장소까지 설명해 줘야 알겠습니까?
창설 기념일 행사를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 자리에서 대통령 생일잔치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윤석열 삼행시 선발대회 생일 축하 노가바.
세부적인 사항은 제가 기억이 하기가
아니, 본부장님, 29년 동안 몸담았던 경호처에 대해서 자신 있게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해당 영상도 지금 경호처가 소유하고 있다고 확인했습니다. 제보를 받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일부 경호처의 과잉 충성자, 권력에 줄을 대려고 하는 자들에 의해서 경호처가 이렇게 망가져서 되겠습니까? 선량한 경호관들이 피해를 입는 겁니다. 들어가 주시고요. 소방청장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소방청장입니다.
예, 계엄 당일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으로부터 경찰이 주요 언론사를 단전단수할 테니 소방청이 협조하라는 지시를 받은 적 있죠.
제가 조금 설명드리면요.
있는지 없는지만 말씀하십시오. 상임위에서 충분히 다뤘습니다.
단전
다른 질의를 하려고 합니다. 단전 단수를 경찰이 할 테니 소방청이 협조해라 라는 취지의 전화를 받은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단전 단수에 대한 협조 요청을 받은 게 있는가 소방청은 이렇게 질의를 하셨고요. 제가 그런 적 없다라고 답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그 장관님께서 언론기관 5곳입니다.
네, JTBC 들어가죠.
제가 기억해 보니까 JTBC 들어갑니다.
자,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한겨레, 경향, MBC, 뉴스공장, JTBC에 대한 단전 단수 조치를 경찰이 취할 테니 소방청은 협조하라 라는 전화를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경찰에서 협조 요청을 하면 소방청에서
그러니까요. 같은 말을 왜 이렇게 자꾸 돌립니까? 소방청장님.
아니 그러니까 제가 제 인식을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됐습니다. 들어가셔도 됩니다.
소방청에서
소방청장님 들어가셔도 되고요. 김봉식 서울청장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시간 끊고.
김봉식 청장은 계엄 당일 안가로 불려가서 대통령으로부터 계엄과 관련된 내용을 듣고 지시사항을 받았습니다. 경찰이 단전 언론사 주요 언론사 단전 단수와 관련해서 이상민 전 장관으로부터 지시를 받았습니까? 아니면 대통령으로부터 지시를 받았습니까?
예, 의원님 현재 재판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청장님,
상세한 말씀 못 드림을.
서울경찰을 대표하는 청장입니다. 왜 그렇게 비급하세요? 대통령 아니면 이상민 장관으로부터 분명히 지시를 받았잖아요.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그것만 이야기하세요, 그럼.
단전단수는 처음 듣는 이야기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렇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예,
왜 재판 핑계를 댑니까? 안가에서 대통령으로부터 지시받은 내용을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수사 과정에서 상세히 말씀드렸습니다.
네.
서울경찰청장으로 대통령으로부터 되지도 않은 불법 부당한 지시를 받았으면 저항해야 되는 게 상식이고 직업공무원으로서의 자세 아닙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임종득 의원님.
예, 임종득 의원입니다.